화분떡 다 먹었어 진짜. 자, 오늘 이제 박종군 이사님 저, 저 정리채밀 할 건데, 자, 우리 이사장님, 김덕수 이사장님,
둘, 넷, 여섯 개 채밀하네.
예.
자, 오늘 작업 얘기 좀 한번 해주시오. 뭐, 뭐, 오늘 무슨 작업 하시는 거예요?
오늘 저, 저기 아카시아 꿀 맛있는 거 딸라고 들꽃 꿀을 따는 거요.
예. 아, 들꽃꿀 미리 짜서 정, 그걸 용어를 좀 아셔야지, 용어.
요거 뭘 알아? 내가 문제 배웠어.
정리채밀, 정리채밀.
정밀태연일이 뭔지.
예.
꿀 따는 거.
정리채밀.
꿀 따는 거.
자, 오늘 누구네 거 하는 거예요? 누구네 거?
박정균 씨네요.
박종군, 이제 이사예요.
이사님네.
협동조합이니까 박종군 이사.
이사님네.
<laughs> 예. 자,
이게 거리가 좋네요.
예, 박, 그렇죠? 그 며칠 전에 화분떡 넣어줬던 걸 한 개도 안 남고, 진짜.
그냥 싹 먹어버리고.
한 톨도 안 남고.
아,
아, 그거를 관리를 잘했나 봐.
예.
칠십만 원 벌었잖아요.
칠십만 원 벌었지.
<laughs> 어, 그 칠십만 원 벌었다는 그게 view가 그냥 이틀 만에 천 view가 확 넘어가가지고, 어, 앞으로 이제 그 관심이, 방새미 협동조합에서 하는 일 중에 이제 그런 것들, 그,
<laughs> 돈 되는 사업.
칠십만 원을 그냥 한 열흘 만에 벌었으니 얼마나 벌.
백오만 원 벌 수 있었는데 그때 하나 놓쳤어.
어,
이건 난 옮기면 되지, 이쪽으로? 아, 참, 저기죠? 이거 털어야 되는, 털어야 되네, 참. 예? 다.
벌 털어야지. 어, 그건 아직,
예? 아이, 뭐, 이거. 안 태어났어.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네.
아래로 갈까요, 그러면?
어?
아래로?
그 아래로 넣어야지, 뭐, 그러면.
하나 더 준비해야 되겠네.
아우, 이것도 안 태어났네, 뭘.
예.
에이, 그럼 어떻게 해? 그냥 이거 다 하라고 저기,
그, 다 아래까지, 저, 예?
사조비를 넣어줘요? 사조비를 넣어줘?
그 지금, 지금 막 소독하고 행, 공소비를, 이 층에는 다 공소비를 넣어주고,
이게 왜 안 태어났지? 근데 왜 안 태어난 거야, 이게? 또, 또,
때가, 때가 아직 안 된 거지. 아니, 이거 내일 모레면 다 태어나겠네. 며칠 걸려.
죽은 건 아니죠?
죽기는. 벌들이 이렇게 튼튼한데. 어휴, 거기다 대고 하면 여왕도 놀래죠.
이건 꿀장인데?
출장에?
그래도 많이 태어나고, 그냥 그거는 이제 하, 하루에 거의 다 태어날 것 같고.
이건 여기. 음, 이거는, 여기.
음.
다시 넣어줄 거.
밑으로 넣어줄 거.
이쪽에다 넣어줄 거.
예.
그거는 꿀장. 꿀 딸 거. 예, 사장님 여유분이 작업할 때 있어야 되겠어, 이거.
그렇지.
솔도 있어야 돼, 솔.
솔?
음.
야, 이거 아침에 그런지 애들이 놀랬나 본데?
내가 거기다 대고 때려준 거야.
딱 달라붙어. 아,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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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야, 이거 봐라.
이거?
잠깐.
이사장님 닮아서 저긴가 봐. 볼이
네.
띵깡이 심한가 봐.
이것도 꿀? 아니, 안 나오는데? 꿀 별로? 어?
나오나 안 나오나 따놓 따야지 뭐.
그렇지.
아, 그거 털을 해도 못 털겠네.
가만있어. 그 훈연기를 좀 줘보세요. 제가 사진 찍으면서 이걸 해볼게요.
이거. 이건 뭐예요?
작업 장소가 좀 안정적이면
세상에
이렇게 털어야지.
촬영기를 고정시켜 놓고 할 수 있는데. <laughs>
바깥에다 다 털으니까 난리가 났지.
다른 거는 기다리면서
응? 아, 이거를 해야 되는 건데, 나 말이지. 아, 참.
채미를. 그것도 먹이장이네.
이거 먹자게.
음,
어우, 이거 많이 넣었다, 뭐가?
음, 그걸 아주 묵직하네.
에이, 이거 옛날 건가 봐.
그걸 털어야 가져가지.
예?
이제, 아니, 일단 갈 때, 가져갈 때 털죠, 뭐.
그냥 넣어줘, 이제? 일찍 거 안, 안 봐도 돼?
아까 일 층 거, 요거 두 개를 일 층에다 넣어주기로 한 거 아니야?
아, 참, 그런가?
어?
이거, 이거.
일 층에 열어봐. 일 층에 열어서 먹이장 좀 있으면 일 층 것도 좀 빼.
우와.
여기는 진짜 벌들을 성질을 내게 해가지고 벌이 많은 것처럼 보이게 하네. <laughs>
많기도 많으네. 뭐. 이건 하나가 도로 다니는데.
이거 아직, 아직 여기 햇빛이 안 들어와서 아직 안 나간 거예요.
음. 그 알면서 그렇게 그늘에다 해놔.
어우, 많다, 진짜, 보면은. 설교 훈련 해야 되겠네.
음.
차라리 저기를 저기다 놔, 저기다.
예?
그렇지.
비 안 맞으려고 그러는 건데?
비보다 지금은, 비는 뭐 가끔 오는 건데 햇빛은 매일 봐야 되는 거니까.
이거는 여기다가 그냥 여분으로 넣는 건데, 그죠? 안 옮겨, 옮겨도 되나?
어, 거기 이제 꿀 들었네.
옮겨줘?
아이, 정말 뚝뚝 뜯어야 되고 할 일도 많아.
아, 대단하다. 이거 꿀 집을 시작하는데 그냥 놔둬, 이건?
그렇지. 그거, 그거를, 이건 먹이장이잖아.
예, 이 층으로?
요건 채밀한다고 생각하고, 어, 채밀해서, 예, 채밀해서 이 층에다 놔야지.
채밀해, 이거를? 이 층. 아, 채밀해서 이 층.
예.
이거는 이 층?
그렇지. 짱, 저, 아까 그, 저기다 그냥 해둔가.
아, 찾아갖고,
음, 채밀할 거로다.
이게,
그렇지. 채밀할 통에다가 옮겨놓고, 어.
이거 이 층. 아, 분명히 되겠네. 아, 일 층.
요거 이제 밑으로 내려주는 건데, 아직 내, 거기 칸이 좀 비어야 내리지.
일 층 갈 거. 이것도 가벼운데?
그것도, 그건 이 층으로 올라가, 이 층으로.
짓고 있어.
그래서 알, 알이 있나 봐봐. 이 층에 올리기 전에 알이. 여왕이 알을 나눴으면 이 층으로 올려봐야 안 돼.
없어.
그럼 이제 먹이장이면은
아, 뭐야, 아, 없죠. 아, 없는 거죠.
젊은 지가 좀 봐야지, 그래.
난 더 안 좋아.
<laughs>
알면서 되네.
없어, 없어. 어.
이 층?
그 이 층으로 가야지.
이 층 거는?
여기
일로? 다 구분해야 되겠네, 이거.
아무데나 이제 계산하다가 아무도 하면 되고.
이 층.
요건 내려갈 거니까 기억하고 있고.
이건 일 층 내려갈 거?
예, 일 층 내려갈 거.
내려주고, 거기다가.
우리만 화나게 만들어.
그것도 먹이장 같다.
어, 일 층 들었어, 일 층.
유충 있어?
네, 많이 들었어.
어, 그러네. 이거는 그냥 아래층에다 놔둬.
이거 일 층? 일 층.
아, 벌, 벌 눌린다, 거기.
또, 이거.
가장자리.
아우. 머리 생겨났다, 진짜, 이거.
이렇게 소름이 화가 안 나.
이거 봐. 그러니까 이, 이 장갑을 끼면 안 돼. 저 빨간 거 아래 안팎으로 다 이렇게 코팅된 거, 그걸 껴야
이거 봉판. 이것도 봉판.
뽕판 그거 놔두고 밑에다 놔두고.
일 층.
저거 다 태어날 때까지 이 층에다 두는 건 너무 무리야.
어우.
새끼들이 일, 일을 안 나가고, 씨, 전부 다 집구석에 있네.
아, 이거는 꿀. 이것도 봉판인데?
아니야, 봉판이야, 봉판. 어, 어.
이것도 일 층? 그냥?
일 층에 둬야지, 그러면. 당연히.
그러면, 일 층을 꽉 채워둬요? 많이 채워서?
일 층에 이제 꽉 찼지, 지금. 둘, 넷,
하나. 하나.
다섯 개네, 지금. 그,
둘. 이것도 일 층.
예.
셋. 아까? 좀 들었나? 왜 들었어?
아, 왜 니들은 일도 안 나갔냐?
그렇지.
아, 여기 늦게 나가잖아. 햇빛이 늦게 들어와서. 셋. 요거 일로 옮겨줘야죠.
그렇지. 이제 안으로 들여보내주고.
넷, 다섯. 여기 일곱 명을 나오는데, 여덟 명 넣을까? 이거 많으니까, 벌이.
벌이 많으니까, 그리고 이제 소비장도 넣어줘.
둘, 넷, 다섯.
여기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거?
빼놨던 것 중에서.
아, 이거 이 층 간다 했잖아. 그,
아니, 근데 이거 넣어줘야지 뭐 남는데.
아, 여기 많어. 이것도 있잖아.
많아, 그거.
이것도 가야지, 이 층으로.
그것도 저 봉판이네. 그것도 넣어줘야지, 아래층으로.
여기도.
그럼 여섯 장이야?
응. 성질 났어, 저들이. 여섯 개 하나 더. 이거, 이거 꿀 딸 거.
예.
더 넣어줄까?
요거를, 예.
이걸 넣고? 이거 화분이야, 뭐야?
화분이야, 그 노란 거는.
이렇게 하면 이제 일곱 개.
음.
하나 여, 하나 여분으로 뒤에?
화분장을 뒤에 여분 안 넣어줘도 돼, 지금.
아니, 벌이 많잖아, 이거.
공소비,
위에 그래야지 여덟 장을 넣지.
그래? 지금 일곱 장이야?
둘, 넷, 일곱 장.
어, 그럼 하나, 하나 밖에다가 넣어줘봐.
하나 더. 그리고 위에다가, 위에 여덟 개 그냥 풀로 아카시아 따게.
어, 소비장 소독했었어?
네. 했죠?
음. 봐, 이렇게 이제, 소, 봐봐, 잠깐 들어봐봐.
그다음에 여덟 개.
이렇게 상처가 났잖아, 소비장이 이게. 여기 봐봐.
네.
어디 긁힌 거잖아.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가 수펄 짓거나 막 벌들이 이거 수리하느라고 애쓰고 힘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거 다룰 때 조심해서 다뤄야 돼.
와, 꽉 채웠네?
음.
꽉 찼어.
자, 이제
또 한 칸.
격왕판 넣고
그 다음에,
게상, 이제 빈 게상 하나 올리고 거, 거기다가
와, 이거 봐라. 계산.
그 다음에 게상이 여기 올리든 저거 올리든 하여간 올릴 거.
이거, 이거.
아니면 저걸 통째로 올리든가 그냥 저거 지금 봉장에서 가져 내려온 거 저거 저거 그냥 통째로 올리면 되잖아.
어떤 거? 이렇게?
응. 통째로 올려.
이거 꿀 딸 거고.
응. 저 가지고 내려와서 소독 다 한 거지.
네.
그 그냥 그 통째로 올려. 그러면 한, 한 개나 뭐 그거만 빼면 되잖아.
안 했는데.
하나하나 들어서 다 해야지. 그 게을러, 게을러 터져가지고 하여간
아이씨, 발, 밟혀.
열 한 육. 여기 보온재 안 넣어요? 봉투가 넣어야 되죠?
지금 이제 보온재 안 넣어도 돼.
안 넣어요?
어, 아카시 꿀이 나오는데 무슨 이제 보온재는 일부러 안 넣어줘도 돼. 그 벽에 붙을까봐 격리판은 넣어주는 건데 몇 개야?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어, 여기도 아홉 개인가?
여덟 개.
여덟 개 해주고 하나
돼요?
어, 맞춰야 돼. 그 마-, 맞추는 게 좋아. 헛집을 지니까.
이건 좀 많이 땄던데.
많이 넣어준다고 많이 따는 게 아니라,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되죠. 아홉 개.
예, 그래. 그 외역봉이 많아야 아카시 폈다고 벌들이 지난번에 설명했잖아. 외역봉이 많아야 나가지.
애들은 다 에어컨을 켜놔 내려가지고. 처음부터 거기야. 동호사님 가지고.
처음부터 외역봉이었어. 처음엔 다, 처음에는 다 내역봉이지.
아니, 처음부터 <laughs> 갖다 아니, 처음부터 갖다 놓으니까 이건 그냥 여기 있던 거.
음, 오케이, 오케이.
와, 아홉 개. 아홉 개면 일 점 오 킬로그램씩 십삼 킬로그램.
음.
따봐야 하는 거지.
따봐야 아는 거지. <laughs> 그 중에 몇 개는, 그 중에 몇 개는 엉망이야.
아무도 안 넣어도 되고.
화원통 넣지 말고.
그러면 비닐에 덮고 그냥 덮어?
예, 오케이.
비닐 덮어줘야 돼?
덮어. 지금 저 보온, 보온도 되고.
아직은? 아직은 덮어야 돼?
음. 아, 이거 그늘에서 방, 당장 옮겨, 오늘.
오늘이 온도가 얕았어.
네, 오늘 한 삼 일 동안 밤에가 조금 낫대요. 오늘.
뚜껑. 저 보온 덮개.
그래?
저기 있네, 저기.
아, 그냥 그냥 되겠네, 그냥. 이게 덮기가 많아. 이게 빠져가지고.
너, 너를 오늘
야, 이제 꿀 따는 거네.
우리가 잘해줬으니까 네 막 술도 많이.
그렇죠?
그래서 이거, 요런 거, 요런 거 이제 날려야.
아이, 씨발, 저 벌통에 더 많이 붙었네.
됐어. 얘들이 터 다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이제.
예.
아이고, 와. <laughs> 아니야.
아이고가 아니라 저거 저거 우찐디요.
자, 이제.
이걸 이제, 여기다 털어주고,
예. 다시 털어야 돼, 이제. 다시 터는데, 그걸 놓는 자리를 여기다가 하지 말고, 어디 멀리 좀 가서, 거기다가,
덮어요? 아예? 맞지?
차 있는 데다 해야 돼.
거기다 놓고, 거기다가 이제 해야지.
털어?
그리 가져가서 털면은 거기 안 따라오잖아, 벌들이 일단.
아예, 아예 못 가게?
여기서 털어서 그리 가져가야지. 빈 통을 하나, 빈, 이거, 빈 개상통을 좀 멀리 차 뒤에다 갖다 놔.
아, 뚜껑 있는 것처럼 저기 아예 뚜껑 있는 거.
에?
못 들어가게.
아, 얘 머리가 왜 이렇게 걱정 맞아?
너무 가까워. 저, 벌은 주인 닮는데.
야, 애들이 힘 좋네.
저 솔, 솔.
완전히 털어? 약해져서.
그 벌 속에서는 뭐 털어가지고 가져가 봐야. 그러니까
아니, 여기 이렇게 벌이 많지?
그 꿀장이니까 꿀이 있으니까 밖에 나온 애들이 다 그리 달라붙는 거지.
다 탔나봐, 벌써?
저봐, 아 이거 촬영 좀 해봐. 내가 내가 털어볼게.
여기다 맞춰놔요, 그냥.
응?
좀 맞춰놔. 좀 맞춰주잖아.
아이고 참.
저기로 도로 또 가.
또 가죠. 뚜껑 뚜껑 다 덮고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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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분은
그거 덮으라고?
그래서 또 뚜껑.
또 가네, 진짜. 그래서 이게, 아참, 맞아. 이거 저기 저녁 때라 그랬어. 낮에 하지 말고. 자, 손을.
그래, 그러니까 채밀을 저녁 때 하는 게 아니고 새벽에 하는 거야.
아침에 다섯, 네 시부터 하더라고.
뚜껑으로 덮어요. 응. 응. 아이, 가볍다.
딸 때는 새벽에 하잖아, 저기서 아침에.
응, 그래요. 새벽에 해.
한 병도 안 나오겠네, 뭐. 꿀이 없어.
음, 꿀, 꿀이 없어.
어.
없는데 그렇지만 해야지. 그래야 아, 아카시아 색이, 아카시아 꿀 색이 맑고, 이게 들꽃, 들꽃 꿀이 섞이면,
아카시아를 좋은 걸 따기 위해서.
그렇지. 아카시아를, 아카시 꿀을 아주 맑게 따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넣어줬어야 되는데 그랬네. 앞에, 아래, 이거 지금 막 태어나는 벌들 있잖아요, 여기. 왜,
보여줄까?
따봐, 꿀 있는데.
왜 꺼냈지?
꿀 때문에.
아, 꿀도 그렇지, 이게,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 하나 줘. 역사 쏘는 거, 뭐? 여기다가.
그렇지, 거기.
그래, 들어가고 뭐 하라고.
아이고, 벌들이 시끄러우면.
이상하다. 꼭 하나도 안 먹는다. 안 먹어.
이건 또 뭐야? 사양, 사양, 사양. 왜 그런지 꿀 안 딸 벌통은 이렇게 사양을 해요. 그럼 꿀 못 따잖아요, 양이 적어서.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꿀 못 딸 거니까 사양을 하는데 약간도 안 줄었어, 이게?
우리는 그냥 벌 키운다고 먹이 주는 건데 안 먹었어, 얘. 꼭 죽은 거야?
또 뭐, 그,
지가 꿀 먹는데.
이제 비닐 뚫고 얘, 얘
얘들이 뜬다고 뚫고 따라 먹, 빨아먹어.
계속 더 놓으라고 그냥 먹을 때까지?
알았어.
그렇게 하는 거야, 먹을 때까지.
음, 알았어, 알았어. 구겨주고 거기다가.
왕, 거기 있어?
그치.
네, 그 심황, 심황 떼어난 거.
어, 근데 아니, 저기, 그늘은 안 했어.
그리고 또 어떤 거?
해봤어.
다 광고야, 다 광고야.
이거 하나만 하면 되니까.
가만 있어봐. 이걸, 이걸 하는 방법 알려줄게. 지난번에도 했잖아요.
어때요?
꺾는데 여기다 먼저 맞추고 뚜껑 잘 덮이게 뚫고 이렇게 넘어가면 안 닫고 잠겼으니까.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예를 들어.
그래서 U자를 만드는 거야. 이런 게 남는 게 있다 또 이것도 여기다 하나 더 꽂아주면 보온이 더 잘 돼. 이런 데 놀 때도 남의 벌통 벌 깜짝 놀래게.
아니, 그 정도 놀란 거야.
아이 놀래지. 지나가는 저 비행기 소리에도 놀래고 그러는 건데. 여왕은 특히 산란할 때 시끄럽거나 진동이 있거나 이런 거 안 돼.
이야, 이거 어떻게 하지, 이제, 그럼? 그냥 나도 들어가야 나될 것 같아, 그냥.
근데 놔둬.
그냥 들어가 계시더라?
얘들이 여기가 그늘이니까.
예.
당장 그늘 이거 바꿔줘. 어떻게 햇빛으로.
이따가 들어와.
어?
이따가 들어와.
이따가 들어올 때까지 그때까지 애들이 좀 춥게 사는 건데 왜 그
아, 추운 거보다도 이 꿀을 따라 나가질 않잖아.
아가지 그 밖에 자꾸 놔둘게 하려면 덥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 여기 지금 이렇게 놔, 이렇게.
보온을 해줘야 되는 마당에 지금 그늘에다가 이렇게.
내놓, 내놓으라고?
그렇지. 아직도 겨울이지 애들은 지금 저기 있으니까.
아니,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되지, 여기다.
여기 저기 왔다 갔다 하는 데인데.
겨울이가 이리 가 이리 다니지. 이리 다니면 되지.
혼자 보라고 있으라고 이렇게.
응?
어? 그건 왜 이래?
여기다 털은 거 여기도 벌, 벌 있었으니까 거기 떨어진 거지.
아.
그렇게 하면 여기다 놔, 여기다, 여기다.
저기다, 저 나무에다 놨구나.
그렇지. 나무에 위에다 놓든가 뭐.
저 뭐 뽀개서 쓸 거야 나중에 뗄 거? 그러면 바닥에다가 깔어. 깔고 벌통을 거기다가 쭉 올려놔.
아, 그리고 이런 거 하나씩 올려놔, 이거. 이거 뭐 할겨?
어떤 걸요? 아, 저거요?
어.
전기판네? 그렇지. 저런 거, 저런 거 밑에다 하면 판, 판도 고르고 좋네. 빗물도 안 튀고 흙, 흙물.
아유, 비 맞지 말라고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건데, 지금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러니까 비는 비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햇볕이 드는 게 중요해 지금은. 비는 진짜 가끔 오는 거잖아. 그때 뭐 어떻게 비설어지를 좀 비닐 덮어주든 갑발을 덮어주든 뭐 이런 거죠.
그리고
저기다, 저기다 오게 되고, 빨리.
그래 그래.
보리가 보면은 이렇게 그늘이 지면은 보리가 안 나와.
안 나가.
그리고 우리는 해가 또 뜨려고 막 그러잖아.
예.
벌써 다 나가 있어.
예. 그건 정남향이니까.
여기 그늘이 저기 이렇게 앉게끔 돼 있어, 우리는.
그러니까 지금 옮겨 사람들이 있을 때.
아니, 나중에, 지금 벌 때만, 저기다, 저기다 옮겨놓을게. 잘 잡으세요.
나중에.
그러니까 자리 잡아 일단 자리 잡는데 나중에 사람들 없을 때 괜히 또 아, 혼자서 낑낑대고 허리 다치고 그래. 그러니까 둘이 같이 들고.
옮길 때 붙을게. 이게 드시고 벌 때만 옮길게.
그리고 이따가 저 자저들만 해야 돼.
음.
들어간다.
그럼 요 작업을 이거라도 해야 같이 지금 이, 이 바닥 고르기 이거 벌통 놀 자리.
어떤 거요? 아이, 그거 나오는데. 이거 식화? 못 닦어. 덮어놔야지 못 들어가게.
아니, 근데 이게 안 맞는 것 같아서.